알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한 하루 보내고 계십니까 오늘은 열왕기상 22장부터 열왕기하 3장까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22장입니다 아람과 이스라엘 사이에 전쟁이 없이 3년을 지냈더라 셋째 해에 유다의 여우사밧 왕이 이스라엘의 왕에게 내려가매 이스라엘의 왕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길랄라못은 본래 우리의 것인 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우리가 어찌 아람의 왕의 손에서 도로 찾지 아니하고 잠잠히 있으리요 하고 여호사바스에게 이르되 당신은 나와 함께 길라 라모스로 가서 싸우시겠느냐? 여호사바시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나는 당신과 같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같고 내 말들도 당신의 말들과 같은 이이다. 여호사바시 또 이스라엘의 왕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먼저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하신지 물어보소서 이스라엘의 왕이 이에 선지자 사백 명쯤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길라 라못에 가서 싸우랴 말랴 그들이 이르되 올라가소서 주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이다. 여호사밧이 이르되 이 외에 우리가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있지 아니하니까 이스라엘의 왕이 여호사밧 왕에게 이르되 아직도 이물라의 아들 미가야 한 사람이 있으니 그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물을 수 있으나 그는 내게 대하여 기란 일은 예언하지 아니하고 흉한 일만 예언하기로 내가 그를 미워하나이다. 여호사밧이 이르되 왕은 그런 말씀을 마소서. 이스라엘의 왕이 한대시를 불러 이르되 이므라의 아들 미가야를 속히 오게 하라 하니라. 이스라엘의 왕과 유다의 여우사밧 왕이 왕복을 입고 사마리아 성문 어이 광장에서 각기 왕좌에 앉아 있고 모든 선지자가 그들의 앞에서 예언을 하고 있는데 그나나의 아들 시드기야는 자기를 위하여 철로 뿔들을 만들어 가지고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왕이 이것들로 아람 사람을 찔러 진멸하리라 하셨다 하고 모든 선지자도 그와 같이 예언하여 이르기를 길라 라못으로 올라가 승리를 얻으소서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이다 하더라. 미가야를 부르러 간 사신이 일러 이르되 선지자들의 말이 하나같이 왕에게 길하게 하니 청하건대 당신의 말도 그들 중한 사람의 말처럼 길하게 하소서. 미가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시는 것곧 그것을 내가 말하리라 하고 이에 왕에게 이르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미가야야 우리가 길라 라무으로 싸우려 가려 또는 말랴. 그가 왕께 이르되 올라가서 승리를 얻으소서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이다. 왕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몇 번이나 내게 맹세하게 하여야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진실한 것으로만 내게 말하겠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보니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 같이 산에 흩어졌는데 여호와의 말씀이 이 무리에게 주인이 없으니 각각 평안히 자기의 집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이스라엘의 왕이 여우사바도 왕에게 이르되, "저 사람이 내게 대하여 길한 것을 예언하지 아니하고, 흉한 것을 예언하겠다고 당신에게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미가야가 이르되 그런즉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내가 보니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에 앉으셨고 하늘의 만군이 그의 좌우편에 모시고 서 있는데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가 아합을 꾀어 그를 길라 라못에 올라가서 죽게 할꼬 하시니 하나는 이렇게 하겠다 하고 또 하나는 저렇게 하겠다 하였는데 한 영이 나와 여호와 앞에 서서 말하되 내가 그를 꾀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어떻게 하겠느냐. 이르되 내가 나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그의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있겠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꾀겠고 또 이루리라 나가서 그리하라 하셨은즉 이제 여호와께서 거짓말하는 영을 왕의 이 모든 선지자의 입에 넣으셨고 또 여호와께서 왕에 대하여 화를 말씀하셨나이다. 그나나의 아들 시드기야가 가까이 와서 미가야 의 뺨을 치며 이르되 여호와의 영이 나를 떠나 어디로 가서 내게 말씀하시더냐? 미가야가 이르되 내가 골방에 들어가서 숨는 그날에 보리라. 이스라엘의 왕이 이르되 미가야를 잡아 성주 아몬과 왕자 요아스에게로 끌고 돌아가서 말하기를 왕의 말씀이 이놈을 옥에 가두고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까지 고생의 떡과 고생의 물을 먹이라 하였다 하라 미가야가 이르되 왕이 참으로 평안히 돌아오시게 될진데 여호와께서 나를 통하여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이다 또 이르되 너희 백성들아 다트을 찌어다 하니라 이스라엘의 왕과 유다의 여우사밧 왕이 길라 라무스로 올라가니라 이스라엘의 왕이 여우사밧 세계에 이르되 나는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려 하느니 당신은 왕복을 입으소서 하고 이스라엘의 왕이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니라 아람 왕이 그의 병과의 지휘관 32명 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작은 자나 큰 자와 더불어 싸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과 싸우라 한지라 병과의 지휘관들이 여우사밧을 보고 그들이 이르되 이가 틀림없이 이스라엘의 왕이라 하고 돌이켜 그와 싸우려 한즉 여우 사바시 소리를 지르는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 아님을 보고 쫓기를 그치고 돌이켰더라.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마친지라 왕이 그 병거 모는 자에게 이르되 내가 부상하였으니 내 손을 돌려 내가 전쟁터에서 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이 날의 전쟁이 맹렬하였으므로 왕이 병거 가운데 붙들려 서서 아람 사람을 막다가 저녁에 이르러 죽었는데 상처에 피가 흘러 병거 바닥에 고였더라. 해가 질려에 진중에서 외치는 소리가 있어 이르되 각기 성읍으로 또는 각기 분향으로 가라 하더라. 왕이 이미 죽음에 그의 시체를 메어 사마리아에 이르러 왕을 사마리아에 장사하니라 그 병거를 사마리아 못에서 씻음에 개들이 그의 피를 핥았으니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거기는 창기들이 목욕하는 곳이었더라 아합의 남은 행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건축한 상하궁과 그가 건축한 모든 성읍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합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잠에 그의 아들 아하시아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스라엘의 아하왕 제 4년에 아사의 아들 여우사바시 유다의 왕이 되니. 여우사바시 왕이 될 때에 나이가 35세라. 예루살렘에서 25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수바라. 실리의 딸이더라. 여우사바시 그의 아버지 아사의 모든 길로 행하며 돌이키지 아니하고 여호와 앞에서 정직히 행하였으나 산당은 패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아직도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양하였더라. 여우사바시 이스라엘의 왕과 더불어 화평 하니라여우사바의 남은 사적과 그가 부린 권세와 그가 어떻게 전쟁하였는지는 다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그의 아버지 아사의 시대에 남아있던 남색하는 자들을 그 땅에서 쫓아내었더라 그때 에돔에는 왕이 없고 섭정 왕이 있었더라. 여호사밧이 다시스의 선박을 제조하고 오빌로 금을 구하러 보내려 하였더니 그 배가 에시온 게벨에서 파산하였으므로 가지 못하게 되매 아합의 아들 아하시아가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내 종으로 당신의 종과 함께 배에 가게 하라 하나 여호사밧이 허락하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사밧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조상 다윗 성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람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여호사 바드 왕제 17년에 아합의 아들 아하시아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그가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하여 그의 아버지의 길과 그의 어머니의 길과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느바세아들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발을 섬겨 그에게 예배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기를 그의 아버지의 온갖 행위 같이 하였더라. 열왕기하 1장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하였더라 아시아가 사마리아에 있는 그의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 병들매 사자를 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에그론의신 바알세부에게 이 병이 낫겠나 물어보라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올라가서 사마리아 왕의 사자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그론의신 바알세부에게 물으러 가느냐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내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하라 엘리야가 이에 가니라 사자들이 왕에게 돌아오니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돌아왔느냐 하니 그들이 말하되 한 사람이 올라와서 우리를 만나 이르되 너희는 너희를 보낸 왕에게로 돌아가서 그에게 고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내가 에그론의 신바알 세부백에 물으려고 보내느냐 그러므로 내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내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하라 하되이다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올라와서 너희를 만나 이 말을 너희에게 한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그들이 그에게 대답하되 그는 털이 많은 사람인데 허리에 가죽띠를띄었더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그는 디셉 사람 엘리아로다. 이에 오십 부장과 그의 군대 오십 명을 엘리아에게로 보내매 그가 엘리아에게로 올라가 본즉 산꼭대기에 앉아 있는지라 그가 엘리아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의 말씀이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엘리아가 오십 부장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와 너의 오십 명을 살을 지로다 하매 불이 곧 하늘에서 내려와 그와 그의 군사 오십 명을 살라. 왕이 다시 다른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엘리아에게로 보내니 그가 엘리아에게 말하이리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의 말씀이 속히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하니 엘리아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와 너의 50명을 살을지르다하매 하나님의 불이 곧 하늘에서 내려와 그와 그의 군사 50명을 살랐더라. 왕이 세 번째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보낸지라 셋째 50부장이 올라가서 엘리야 앞에 이르러 그의 무릎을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원하건대 나의 생명과 당신의 종인 이 오십 명의 생명을 당신은 귀히 보소서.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전번에 오십 부장 둘과 그의 군사 오십 명을 살랐거니와 나의 생명을 당신은 귀히 보소서하에 여호와의 사자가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고 함께 내려가라 하신지라. 엘리야가 곧 일어나 그와 함께 내려와 왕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사자를 보내 에그론의신 바알 세브에게 물으려하니 이스라엘에 그의 말을 물을 만한 하나님이 안 계심이냐 그러므로 내가 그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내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니라 왕이 엘리야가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죽고 그가 아들이 없으므로 여호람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 유다왕 여호사바세 아들 여호람의 둘째 해였더라 아시아가 행한 그 남은 사적은 모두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11기 2장 여호와께서 회오리 바람으로 엘리아를 하늘로 올리고자 하실 때에 엘리아가 엘리사와 더불어 길가래서 나가더니 엘리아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베델로 보내시느니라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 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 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는지라 이에 두 사람이 베델로 내려가니 베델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로 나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머리 위로 데려가실 줄을 아시 하니 이르되 나도 또한 아노니. 너희는 잠잠하라 하니라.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엘리사야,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여리고로 보내시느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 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니라. 그들이 여리고의 이름에 여로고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나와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머리 위로 데려가실 줄을 아시나이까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나도 아노니 너희는 잠잠하라 엘리아가 또 엘리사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요단으로 보내시느니라 하니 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는지라 이에 두 사람이 가니라 선자의 제자 오십 명이 가서 멀리 서서 바라보매그두 사람이 요단가에 서있더니 엘리아가 겉옷을 가지고 말아 물을 침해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 그고두 사람이 마른 땅 위로 건너더라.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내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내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이르되 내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 도다. 그러나 나를 내게서 데려가시는 것을 내가 보면 그일이에게 이루어지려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고 두 사람이 길을 가며 말하더니 불술에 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 놓고." 엘리야가 회오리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더라 엘리사가 보고 소리 지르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그 마병이여 하더니 다시 보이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엘리사가 자기의 옷을 잡아 둘로 찢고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겉옷을 주워 가지고 돌아와 요단 언덕에 서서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그의 겉옷을 가지고 물을 치며 이르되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 계시니이까 하고 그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엘리사가 건너니라 맞은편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그를 보며 말하기를 엘리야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엘리사 위에 머물렀다 하고 가서 그에게로 나아가 땅에 엎드려 그에게 경배하고 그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에게 용감한 사람 오십 명이 있으니 청하건대 그들이 가서 당신의 주인을 찾게 하소서 염려하건대 여호와의 성령이 그를 들고 가다가 어느 산에나 어느 골짜기에 던지셨을까 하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보내지 말라 하나 무리가 그로 부끄러워하도록 강청함에 보내라 한지라. 그들이 오십 명을 보냈더니 사흘 동안을 찾되 발견하지 못하고 엘리사가 여리고에 머무는 중에 무리가 그에게로 돌아오니 엘리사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가지 말라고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였느냐 하였더라. 그 성읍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우리 주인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성읍의 위치는 좋으나 물이 나쁨으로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진 아이다. 엘리사가 이르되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내게로 가져오라 하매 곧 가져온지라. 엘리사가 물 근원으로 나아가서 소금을 그 가운데 던짐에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부를 고쳤으니 이로 부터 다시는 죽음이나 열매 맺지 못함이 없을지니라 하셨느니라 하니 그 물이 엘리사가 한 말과 같이 고쳐져서 오늘에 이르렀더라 엘리사가 거기서 베델로 올라가더니 그가 길에서 올라갈 때에 작은 아이들이 성읍에서 나와 그를 조롱하여 이르되 대머리여 올라가라 대머리여 올라가라 하는지라 엘리사가 뒤로 돌이켜 그들을 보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하에 고수풀에서 그 암곰 둘이 나와서 아이들 중에 42명을 찢었더라 엘리사가 거기서부터 갈멜 산으로 가고 거기 서 사마리아로 돌아왔더라. 1 1기하 3장 유다의 여호사바왕 18째 해에 아합의 아들 여호람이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을 열두해 동안 다스리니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그의 부모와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그의 아버지가 만든 바알의 주상을 없이 하였음니라 그러나 그가 느바세 아들 여로보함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그 죄를 따라 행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모아방 메사는 양을 치는 자라 새끼양 10만마리의 털과 순양 10만마리의 털을 이스라엘 왕에게 바치더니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아 왕이 이스라엘 왕을 배반한지라 그때여 요람 왕이 사마리아에서 나가 온 이스라엘을 둘러보고 또 가서 유다의 왕 여호사밧에게 사신을 보내 이르되 모아 왕이 나를 배반하였으니 당신은 나와 함께 가서 모압을 치시겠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올라가리이다 나는 당신과 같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같고 내 말들도 당신의 말들과 같으니이다 하는지라 요람이 이르되 우리가 어느 길로 올라가리까 하니 그가 대답하되 에돔광야 길론이다 하니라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과 에돔 왕이 가더니 길을 둘러간 지 7일에 군사와 따라가는 가축을 먹일 물이 없는지라 이스라엘 왕이 이르되 슬프다 여호와께서 이세 왕을 불러 모아 모하베 손에 넘기려 하시는도다 하니 여호사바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부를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없느냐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의 신하들 중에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손에 엘리야의 손에 물을 붓던 사바세 아들 엘리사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여호사밧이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있도다 하는지라 이에 이스라엘 왕과 여호사밧과 에도망이 그에게로 내려가니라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의 부친의 선지자들과 당신의 부친의 선지자들에게 가소서 하니 이스라엘 왕이 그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이세 왕을 불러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만일 유다의 왕 여호사바스의 얼굴을 봄이 아니면 그 앞에서 당신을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였으리이다." 이제 내게로 검은 것 탈자를 불러 웃어서 하니라 검은 것 타는 자가 검은 거를 탈 때에 여호와의 손이 엘리사 위에 있더니 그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팔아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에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와 너희 가축과 짐승이 마시리라 하셨나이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여호와께서 모압 사람도 당신의 손에 넘기시리니 당신들이 모든 경고한 성읍과 모든 아름 나운 성읍을 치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모든 샘을 메우고 돌로 모든 좋은 밭을 헐리다 하더니 아침이 되어 소재들릴 때에 물이 에돔 쪽에서부터 흘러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모압의 모든 사람은 왕들이 올라와서 자기를 치러 한다 음을 듣고 갑옷 입을 만한 자로부터 그 이상이 다 모여 그 경계에 서 있더라. 아침에 모압 사람이 일찍이 일어나서 해가 물에 비침으로 맞은 편 물이 붉어 피와 같음을 보고 이르되 이는 피라 틀림없이 저 왕들이 싸워 서로 죽인 것이로다. 모압 사람들아 이제 노략하러 가자 하고 이스라엘 지내 이르니 이스라엘 사람이 일어나 모압 사람을 쳐서 그들 앞에서 도망하게 하고 그 지경에 들어가며 모압 사람을 치고 그 성읍들을 쳐서 헐고 각기 돌을 던져 모든 좋은 밭에 가득. 하게 하고 모든 샘을 메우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길 하례 셋에 돌들은 남기고 물맥꾼이 두루 다니며 치니라 모아 왕이 전세가 극렬하여 당하기 어려움을 보고 칼찬 군사 700명을 거느리고 돌파하여 지나서 에도 왕에게로 가고자 하되 가지 못하고 이에 자기 왕위를 이어 왕이 될 마다들을 내려와성 위에서 번제를 드린지라 이스라엘에게 크게 경노함이 임하에 그들이 떠나 각기 고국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열1기하첫 부분에는 엘리야가 하늘로 올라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어, 성경의 죽음을 맛보지 않고 하늘로 간 사람은 어, 몇명 안되지요. 어, 창세기에 나오는 에녹과 열한기하에 나오는 엘리야 정도입니다. 그들은 어떤 삶을 살았기에 죽음을 맛보지 않고 천국으로 갈수 있었을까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엘리야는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선지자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시고 이런저런 사역을 맡기실 때마다 그는 온전히 순종하였습니다. 인간적으로 어렵다고 생각되는 것들, 할수 없는 일들, 죽음을 각오해야 하는 것들까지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이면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사역을 통해 하나님은 많은 일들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람이 하나님께 쓰임 받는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사람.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그 말씀을 오늘 내게 주신 말씀으로 받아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쓰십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을 통해 하나님 살아계심을 증거할 뿐 아니라 공동체를 든든하게 세워가고 하나님의 새 역사를 써 내려가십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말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리지 않으면 우리는 온전한 순종을 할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 생각되지 않으니까 내 경험이 내 지식이 그리고 내 감정이 말씀보다 앞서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으며 사십니까? 그래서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사십니까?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그게 참된 신앙인의 모습이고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며 살수 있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삽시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기 위해 마음의 정결함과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그래서 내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그 말씀대로 온전히 순종하며 사셔서 하나님의 역사심과 은혜 주심 그 놀라운 능력을 맛보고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